세계를 품은 국제자유도시 인천. 인천경제자유구역, 동북아 경제 무역의 허브로서 세계 경제, 물류, 수산의 중심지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지금껏 어디에서도 본 적 없던 수도권 최대 규모 최신 시설의 인천국제수산물타운. 축구 경기장만한 크기의 동이 무려 4개, 여기에 초현대식 건물 외관에 이르기까지 수도권에서 가장 큰 규모의 수산시장이자 인천을 대표하는 새로운 랜드마크로 이제 세계인을 맞이합니다. 가까이 자리한 관광특구인 연안부두, 서해에서 직접 포획한 싱싱한 수산물, 전국 어디든 있는 편리한 교통 네트워크로 이곳은 모든 것을 완벽히 갖춘 대한민국 대표 수산물 타운입니다. 우리가 인천국제수산물타운에 주목하는 이유, 그것은 오늘보다 내일이 더 기대되는 까닭입니다. 신항 개항으로 10만 통 이상의 물동량이 오가고 영종과 청라지구라는 풍부한 배후 수요가 함께하는 것. 승용차에서 대형 버스에 이르기까지 인천국제수산물타운이 자랑하는 최첨단 주차 시스템과 공간, 그리고 교통 편의는 대한민국 최고의 접근성을 자랑합니다. 인천국제수산물타운은 국내는 물론 전 세계 손님들을 맞이하기 위한 가장 중요한 자세로 기본을 생각합니다. 최첨단의 거대한 주차시설은 바로 그 기본의 시작이 될 것입니다. 인천국제수산물타운을 이루는 거대한 4개 동, 건물과 건물 사이를 잇는 공간은 먹거리 문화 그리고 행복이 가득한 테마거리로 거듭납니다. 인천국제수산물타운의 데크로드는 천상의 맛으로 향하는 길이요 판타지가 될 것입니다. 럭셔리한 오션 테마형 레저 공간, 쇼핑과 일반 편의를 누릴 수 있는 종합시설, 국제적인 양념식당, 효율적으로 연동되는 도소매, 최첨단 시설의 냉동, 냉장 창고와 거대한 주차시설 등 차별화된 층별 MD 구성은 고객의 니즈를 최대한 만족시키려는 인천국제수산물타운의 세심하고 섬세한 노력의 결실이 될 것입니다. 청정하고 안전한 수산물을 고객에게 공급하기 위해 인천국제수산물타운이 생각하는 또 하나의 기본은 바로 청정입니다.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는 가장 중요한 기본인 청정. 이를 위해 인천국제수산물타운은 최첨단 시스템으로 운영되는 냉동, 냉장 시설을 갖추고 최고의 품질을 유지하기 위해 최선을 다할 것입니다. 국내 유일 최대의 복합수산물타운으로 레저, 문화, 음식, 유통을 모두 관장하는 인천국제수산물타운만의 특징과 기능은 비즈니스의 효율과 성공을 극대화시키는 최적의 조건을 제공할 것입니다.
이제 대한민국에서 가장 싱싱한 활어를 먹기 위해선 인천국제수산물타운을 가야 할 것입니다. 고객에 대한 믿음과 기본에 충실한 것. 인천국제수산물타운은 세상에서 가장 청정한 미소와 음식, 그리고 정성을 선사할 것입니다. 이제 여러분은 인천국제수산물타운 하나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고품질의 수산물, 쾌적한 쇼핑, 레저 공간, 편리한 교통 인프라까지. 이 모든 것을 한 번에 누릴 수 있는 단 하나의 선택. 바다에서 만나는 최고의 감동. 이곳은 인천국제수산물타운입니다.